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내일 윤달인 하루를 남기고 있는 이월달 팔 일입니다. 제가 오늘 일찍 지금 열 시 삼십 분인데요. 맨발 걷기 하고 내려오겠습니다. 일찍 갔다 오는 게 오늘은 좋을 듯 합니다. 지금 현재 식사동 기온은 영상 육 도입니다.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너너너너 잘 날지도 못하면서 잘 날지도 못하면서 아, 잘 날지도 못하면서 도망가기. 저쪽에도 있네. 오호. 너들 컸다. 이제는 컸어. 그래도 혼자 나와 다니는 거 보니까 컸어요. 사람은 일 년이 넘어도 뜨덩뜨덩 하는데 너희들은 벌써 날짓을 하고 있어요. 자연의 신비, 너무너무 신비스럽습니다. 요새 새들이 날짓하는 거 보면 너무 재밌고 우습기도 하고 사람도 빨리 걷는 애, 애들도 있고 애기들도 있고 느리게 걷는 애기들도 있는데 이 새 종류들도 떨떨한 친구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못 날라서 푸드득 푸드득 거리면서 여기저기 앉았다 내렸다. 아, 에너지 저하. 어, 얘네들은 또 왜 이렇게 털을 뽑아놨어? 저기도 또 다 가려졌네.
일단은 편안한 데서 몇 바퀴를 돌고 넘어가야 되겠다. 오늘은 이곳에서 시작합니다. 이것도 한번 쓸어야 되는데 빗자루가 이곳에 없어서 빗자루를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쪽 발 기부스 한 거는 아닙니다. 정형외과를 가면 분명히 기부스를 하고 맨발 걷기를 하지 말라고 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병원을 가지 않고 의원을 가지 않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새끼발가락이 부어있고 그 주변이 조금 부어있고 발등은 조금씩 내려서 오늘 걷고 나면 또 어쩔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쓰지 않은, 않는 것이 답인 것 같습니다. 좋아졌던 거를 타이트한 구두를 이틀을 신고 다녀가지고 얘네들을 괴롭혀서 얘네들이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제가 괴롭힌 것보다 훨씬 더 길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먼저 잘못한 것이라서 어쩔 수 없겠지요. 한 바퀴. 오늘은 완전히 봄날입니다. 제가 패딩을 안 입고 남편 자켓을, 패딩 자켓을 입고 나왔습니다. 짧은 거. 그런데도 지금 추위는 하나도 없고 땅바닥도 밟기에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밟히는 돌멩이와 물기 있는 곳에 찬기가 느껴지지만 아주 좋습니다. 어제 행복한 재활의학과 김정훈 선생님의 책 거의 마지막 부분 맨발 걷기와 경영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 올렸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제 준비해 놓았다가 그곳에서 그분의 표현으로 말을 빌리자면 땅을 밟는 것은 지구별을 여행하는 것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땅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의 손가락 삼지, 사지를 이지, 삼지 아, 아니다. <laughs> 일, 일지, 이지를 다섯 분이 맞붙여서 별 모양을 만들어서 지구별 여행을 추천한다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매일매일 지구별을 여행하는 시간을 하루에 한 번씩 갖고 있는 것입니다. 지구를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땅을 접하는 것이고, 우리는 창조의 질서를 확실하게 성경을 통해서 믿고 있, 있기 때문에 늘 감사함으로 그리고 지구가 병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아직까지 아, 이 집게를 구하지 않아서 쓰레기 수거하는 것을 시작을 못했는데 어느 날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크게 기여는 하지 못할지라도 내 주변에 있는 버려진 쓰레기라도 줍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인간이 해야 될 도리라고. 그럴 때 자연이 아름답게 보존되고 건강하게 지내므로 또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혜택들을 저희가 누리면서 생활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래쪽에는 가족들이 나와서 아빠, 엄마, 아이들 세 명이 나와서 그 친구들도 신발을 신었지만 일단은 지구를 밟긴 밟습니다. 밟는 의미가 서로는 조금 다르겠지만 그들도 공기 좋은 곳을 찾아 이렇게 여행 중입니다. 막내가 뒤로 따라가면서 뛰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지구별 여행 중입니다. 즐겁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부여한 땅을 밟게 했습니다. 아, 세월이 너무 빨리다. 추위가 아이 추워 아이 추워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내일 모레이면 삼월달이 시작이 됩니다. 이번 달에 이월이 윤달이 들어서 하루가 더 있기 때문에 모레 삼월 일일입니다. 겹백매화. 우미 텄어요. 안 보여? 어디가 보일까? 텄어 텄어. 봐봐봐. 와, 몽우리가 잡혔어. 아, 여기는 땅이 척척하네. 여기에 있는 나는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어려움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 있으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인도하여 주신다. 확실히 짧게 나아졌습니다. 목소리가 이 정도 음정 높이는 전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고기 있는 것은 그런데 세게 나아졌습니다. 조금 더 좋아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엘토리도 마음껏 부를 수 있도록. 어. 산수유 나무가요, 이렇게 지금 몽어리가 많이 졌습니다. 산수유들이 너무 커. 첫 번째 길, 여기 다 밟아주고 넓은 곳에 가서 서 있겠습니다. 여기는 언덕입니다. 여기는 한 칠십 도 정도 될 것 같아. 여기는 두 번째 길.
여기서 올라가면 세 번째 길. 허리 아파서 잠깐. 음, 이건 왜 이러지? 여기는 소나무 한 바퀴 돌아주는 거. 제가 제일 먼저 만들어 놨던 거. 세 번째 길, 여기가 네 번째 길. 여기가 미끄럼 방지 틀이 있는 다섯 번째 올라가는 길인데요. 제가 네 번째 길을 마치고 반대쪽으로 진입하겠습니다. 네 번째 길. 여기도 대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첫째, 둘째 길 연장선이었고 소나무 한 바퀴 돌았고 여기부터가 다섯 번째 길입니다. 어, 땀이 나네. 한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충분히 됐나 보다. 땀이 또 나요. 이십 분 내지 삼십 분이 충분히 됐나 봅니다. 여기는 햇살이 가장 좋은 곳. 왜 또 꺼져?
주님이 뜻하신다. 헤아리 이 어렵더라도 주님의 뜻 안에서 내가 있음을 아노라. 일. 안전방지턱. 여기가 다섯 번째 길 반대쪽입니다. 다, 이제는 다섯 길을 다 밟아 주었습니다. 이제는 좀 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덥네. 얘네들도 새끼야. 맞아, 맞아, 새끼야. 날개가 짧아. 어허, 니네들 이들 이들. 아, 아, 그렇구나. 아, 사진을 찍었어야 되는데 사진을 못 찍었네. 왜 도망가는 것이야? 훌라후프를 찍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훌라후프 휘날의 마지막 파트로.